우리 대학 대표 학생부 종합 전형은 숙명인재 면접형 전형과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입니다. 인문계 모집 단위와 일부 모집 단위를 제외한 자연계 모집 단위를 숙명인재 면접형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에서는 인공지능공학부, 컴퓨터과학 전공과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을 선발합니다. 평가 자료로는 학교생활 기록부 하나만을 반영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학교폭력 조치사항이 학교생활 기록부에 기재된 경우 이를 정성평가하여 반영합니다. 전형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숙명인재 면접형 전형은 모든 인문계 모집 단위와 인공지능공학부, 컴퓨터 과학 전공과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 첨단공학부를 제외한 자연계에서 391명을 모집합니다. 1단계에서는 서류심사 100%로 모집 인원의 3배수를 선발하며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60%에 면접 성적 40%를 합산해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고교 졸업 및 졸업 예정자 또는 법령에 의해 고등학교 졸업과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자는 지원할 수 있습니다. 평가 자료는 학교생활 기록부만 반영합니다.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에서는 44명을 모집합니다. 인공지능공학부, 컴퓨터과학 전공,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의 3개 모집 단위에서 선발합니다. 학교생활 기록부만 평가에 반영합니다. 1단계에서는 서류심사 100%로 모집 인원의 3배수를 선발하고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60%에 면접 성적 40%를 합산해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고교 졸업 및 졸업 예정자 또는 법령에 의해 고등학교 졸업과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자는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의 5개 전형은 특정 지원 자격이 적용됩니다. 기회균형 전형은 약학부와 첨단공학부를 제외한 인문계와 자연계 모든 모집 단위에서 71명을 선발하며 국가보훈 대상자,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 농어촌 학생, 자립지원 대상 아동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정원외 전형으로 인문계와 자연계 해당 모집 단위에서 농어촌 학생 전형은 63명, 특성화 고교 출신자 전형은 25명, 특성화 고졸 재직자 전형은 118명을 선발합니다. 이들 4개 전형은 서류심사 100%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은 면접을 실시하며 일부 학과를 제외하고 인문계, 자연계, 예체능계 전계열에서 15명을 정원 외로 선발합니다. 1단계에서는 서류심사 100%로 전 계열의 4배수를 선발하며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60%에 면접 성적 40%를 합산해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전형별 자세한 지원 자격과 자격별 제출 서류는 모집 요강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서류 심사 평가 항목은 진로 역량, 탐구 역량, 공동체 역량으로 모든 학생부 종합 전형이 동일하지만 전형별로 평가 항목의 비율은 다르게 반영됩니다. 숙명인재 면접형 전형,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은 진로 역량 45%, 탐구 역량 35%, 공동체 역량 20%의 비율로 진로 역량이 가장 많이 반영됩니다. 기회균형 전형과 정원 외 모든 전형은 진로 역량 40%, 탐구 역량 45%, 공동체 역량 15%의 비율로 탐구 역량이 가장 많이 반영됩니다. 서류 심사 평가 항목별 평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평가 항목인 진로 역량은 자신의 진로를 탐색하기 위한 과정과 노력, 진로, 전공 계열 관련 소양, 진로, 전공 계열 역량 개발을 중심으로 평가합니다. 진로를 위해 어떤 탐색 과정을 거치고 어떠한 노력을 기울였는지, 진로와 지원 전공, 계열에 대한 관심과 이해가 있는지, 이를 위해 어떤 교과목을 이수하고 성취가 있는지를 봅니다. 고등학교 3년 동안 하나의 진로를 목표로 지원 학과와 관련된 활동이 많아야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는 걱정을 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자신의 적성을 파악하고 그에 따른 진로를 계획해 노력하는 진로 탐색 과정이므로 중간에 진로가 바뀌었다고 하여 불이익을 받지는 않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평가 항목인 탐구 역량은 자기주도성, 탐구력, 융합적 사고 역량, 기초학업 역량을 중심으로 평가합니다. 중요한 것은 학업 역량이 아닌 탐구 역량을 평가 항목으로 한다는 점입니다. 자발적인 의지와 자기주도적인 태도로 학습을 이끌어 나가는지, 지적 호기심을 바탕으로 깊고 넓게 탐구하는 태도와 역량을 가졌는지, 학교 교육과정 내에서 이루어지는 탐구활동에서 융합적 사고 역량과 문제 해결 역량을 키웠는지, 기본적인 학업 수학 역량을 갖췄는지 등을 평가에 반영합니다.
마지막 평가 항목인 공동체 역량에서는 공동체 의식 및 리더십, 협업 능력과 소통 능력을 평가합니다. 자신이 속한 크고 작은 공동체 속에서 공동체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구성원의 협력을 끌어낸 경험과 역량이 있는지, 열린 사고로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며 상황과 맥락을 이해하고 그를 바탕으로 소통하며 협업해 왔는지를 지원자가 제출한 서류를 통해 평가합니다. 학생이 속한 공동체에서 작게는 본인이 속한 모둠이 될 수 있고 좀 더 크게는 학급이나 동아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넓게는 학교 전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쉽게 여러분이 공동체를 위해 협력을 발휘한 경험을 찾을 수 있습니다. 면접시험의 평가 항목은 진로 역량, 의사소통 능력 및 태도입니다. 진로 역량은 진로 탐색 및 전공과 계열 선택 과정, 진로, 전공, 계열에 대한 관심과 적성, 발전 가능성, 이해력 및 논리적 사고력, 다양한 시각 및 관점에 대해 평가하게 됩니다. 의사소통 능력 및 태도는 면접에서 이루어지는 전반적인 답변 과정과 면접에 임하는 태도, 의사소통 능력, 협력, 배려, 도덕적 가치관 등에 대해 평가하게 됩니다. 면접시험은 제출 서류 기반 면접으로 지원자의 개인정보가 블라인드 처리된 학생부를 기반으로 한 심층 면접입니다. 개별 면접으로 평가위원 2인과 10분에서 15분 내외의 질의응답이 진행됩니다. 제출 서류 기반 면접은 학교생활 기록부에 기재된 의미 있었던 활동이나 경험에 대한 질문과 진로와 연계한 질문을 통해 적성과 소질, 탐구 능력 등을 평가합니다. 이처럼 학생부에 기재된 내용에 관한 질문에서 출발하지만 추가 질문을 통해 지원자의 종합적 사고력을 평가합니다. 제출 서류 기반 면접 준비를 위한 팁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 학생부 활동에 관한 질문을 하고 답변에 대한 추가 질문이 이어지기 때문에 예상 질문의 답변을 외우기보다는 학생부에 기재된 활동을 하게 된 계기와 그 활동을 통해 얻고 성장한 것들을 키워드 중심으로 정리해서 말하는 연습을 해보길 바랍니다. 두 번째, 면접 시 말을 잘해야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화려한 말솜씨보다는 질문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자기 생각을 논리적으로 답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면접에서 진행되는 학생부 기재 내용 및 활동에 대한 사실 확인은 예, 아니오의 답변을 듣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진정성을 파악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따라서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 답변하여야 하는데 면접 시간이 제한적이므로 핵심 내용을 중심으로 일목요연하게 답변하는 것이 좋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서류심사와 면접심사 모두 블라인드 평가로 진행됩니다. 서류심사에서는 평가 자료에 지원자의 수험번호, 성명, 출신 고교명 등 개인정보를 제공하지 않으며 가번호를 사용합니다. 면접은 블라인드 면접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평가 자료에 지원자의 개인정보는 제공하지 않습니다. 면접 중에는 가번호를 사용하며 지원자는 교복 및 개인정보 확인이 가능한 복장은 착용할 수 없습니다. 또한 질의응답의 과정에서 지원자가 수험번호, 이름, 고교명 등의 개인정보를 포함해 답변할 경우 최대 불합격 처리될 수 있으니 유의하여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숙명여자대학교 2026학년도 모집 요강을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